세상을 바꾸려면 먼저 자신을 해석하는 방식을 바꿔라. 세상을 바꾸고 싶다면 먼저 자신을 해석하는 방식부터 바꿔야 한다. 우리는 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를 묻지만 철학자는 이렇게 묻는다. 이 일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려 하는가? 에픽테토스는 말했다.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은 문제가 아니다. 문제는 그것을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이다. 같은 사건도 누군가는 불행으로, 누군가는 성장의 기회로 해석한다. 그 차이가 인생을 갈라놓는다. 삶은 해석의 연속이다. 외부를 바꾸려 애쓸수록 내면은 더 불안해진다. 하지만 해석을 바꾸면 세상은 그 즉시 달라진다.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명상록에서 썼다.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의 반영이다. 진짜 변화는 세상 바깥이 아니라 나의 인식 안에서 시작된다. 이 영상은 에픽테토스의 엥케이리디온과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의 사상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.